여러분 안녕하세요. 하루가 저물어가고 있는 이 시점, 저는 방금 유튜브 영상을 하나 올렸고요. 제가 정말 난데없이 카메라를 켰어요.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 게 있습니다. 물론 제 지인들한테도 물어봤죠. 하지만 결론은 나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한테는 너무도 큰 딜레마이자 고민이에요. 여러분들이 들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자 유튜버잖아요. 근데 근데 제가 보는 여자 유튜버들, 전 대부분 여자 유튜버들밖에 안 보거든요. 그분들의 이렇게 댓글을 보면 대부분 여자들 댓글이 많아요. 근데 어떻게 저는 여자분들이 없을까요? 그러니까 진짜 큰 딜레마예요. 제가 원래 제 인생, 제 한평생 유년 시절부터 지금까지 여자한테 인기가 훨씬 많은 여자친구들이 저를 사랑해요. 근데 어떻게 유튜브에서는, 어머, 어떻게 시청자분들의 성별에 상관없이 사랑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궁금해서 제가 한번 옛날에 여성 구독자분들께서 제 머리 헤어스타일링 그 고데기 영상이 너무 궁금하다고 하셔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아 그래 나도 뭔가 이제 <laughs> 왜 여성 시청자분들을 타겟으로 뭘 만들 때 되게 뭔가 기분이 좋아요. 뭐 동생 꾸며주는 언니 느낌? 그래서 이렇게 설레서 하면은 팔십 퍼센트인가? 그 다 남성분들이 보시고 막 댓글도 누님 저는 고데기할 머리가 없지만 너무 잘 봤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어, 처음 두, 한, 한두 개는 그래도 웃었어요. 저는 웃겼어요. 그런 댓글 보면 웃거든요. 근데 <laughs> 정말 다 남자인 거예요. 거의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의 남자인 거예요. 그래서 지금 딱 브이로그 올렸는데 올라오자마자 한 바로 일곱 개 달린 댓글이 다 남성분들이 또 누님 오랜만이에요? 뭐 누님 뭐 오늘은 존댓말 쓸게요? 저는 왜 여자분들이 저를 안 좋아하시는 건가? 진짜 궁금해요. 유튜브 생태계는 좀 다른가 봐요. 저는 제 한평생 여자한테 완전 인기 많았는데, 그리고 모르겠어요. 제가 여자분들을 위한 콘텐츠도 대부분 뭐 여자분들을 위한 콘텐츠죠. 물론 성별을 나누는 건 절대 아니지만 저 진짜 궁금해요. 이거 거의 무엇이든 물어보살 급 아닌가요? 기숙사 룸메였던 친구한테 물어봤는데 그 친구는 심지어 스킵을 하는 거예요, 제 영상을. 그래서 제 십오 분짜리 브이로그를 세 번 만에 봐요. 한 일 분 만에 삼십 초도 안 봐요, 하나씩. 그 세 번 스킵해서 다 보는 거예요. 어, 너무 심각, 어머, 너무 깜짝 놀라.
어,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그래서 어, 내가 이 여성 시청자분들에 대한 그 소구점을 모르고 있는 건가? 이런 고민이 진짜 많이 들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댓글 또한 남성 시청자분들이 누님 하면서 달겠죠? 굉장히 감사해요. 하지만 마음 한구석, 아니 마음 한구석도 아니죠. 앞으로도 계속 저는 이제 여성 시청자분들 타겟으로 한 뭐 메이크업, 뭐 스타일링, 뭐 등등 이제 이런 얘기를 할 텐데 어, 너무 고민이에요. 이거 어떻게 된 거죠? 너무 고민이에요. 입 터졌어. 영상을 제가 한번 올리면 한 구독자분들이 한 사십 명 정도씩 <laughs> 빠져나가세요. 그리고 또 다시 그만큼 이제 다시 구독을 하시거든요. 다른 분들이. 닉네임 보면은 막 개새 막 이러고 뭐 대부분 이제 약간 그런 종류의 닉네임입니다. 물론 저 너무 행복해요. 하지만 제가 뭐 보여드릴게요. 어머, 좀 전에 처음으로 여성 시청자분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너무너무 행복하네요. 유튜버들이 구독자들한테 알 수 있는 게 이제 성별, 연령, 그리고 많이 본 지역 알 수 있거든요. 지난 이십팔 일 동안 남성 시청자분이 육십칠 퍼센트 봐주셨고 여성 시청자분이 삼십사 퍼센트 봐주셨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정말 너무 고민입니다. 하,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저 진짜 고민이고요. 하, 좌절스럽습니다.